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나도 옛날에 유튜브 많이 다른 외국에 있을 때 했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페이스북도 많이 잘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재미가 없더라고 이제.
아, 유튜브 하셨었어요? 그거 모르는 거 있어 물어봐.
아니 아니 그냥 올리는 것만 했어요. 그냥 페이스북에다가 그 스노보드를 많이 탔거든요. 예.
아,
그 스노보드 영상 찍고 편집해가지고 올리고 거기다가 댓글 달고 막 그런 식으로 친구들끼리 재미나게 이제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음. 비버가 효성 거예요?
음.
아, 얘네도 비닐 씌워놓는구나.
미싱 해놨잖아.
야마 것만 그거 속에만 그렇게 하나 보네.
미싱한 거는 비닐을 안 씌우면 미싱짜리 다 물이 들어가잖아.
야마는 안에 코팅도 있고.
물이 안 들어가겠고.
야마나 조금 그렇지.
야마 것만 뒤 안쪽에 이 박음질 틈새에 약간 코팅 처리를 해놔가지고 속에 비닐 자체를 안 씌웠어요.
괜찮지.
아예 빗물이 안 들어가요. 이 박음질 코팅 처리를 해놔서 이 틈새로 물이 안 들어가게 해놨더라고요.
그럼 그 안에다. 음,
근데 그 외에 나머지 메이커들은 거의 다 보면은 이렇게 다 속에 비닐이 씌워있는 그렇죠.
음.
땅에는 많이 닿죠. 다리는.
이제 다리는 뭐
쿠션 처리를 하시네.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아버지는 일요일도 나와서 일하시는데 저도 안 썼어요. 교회 갔다 오느라 제가.
혼내주세요.
교회 갔다 오느라. 교회 가지 말라 그래요, 아버지가.
있으세요 혹시?
아버지요.
네.
그러면 네. 몇 개 드릴까요?
하나만 주세요.
네.
볼트 깨끗한 거.
깨끗한 건데?
네 개 갖고 네 개.
야, 이거 두 개 저쪽에 차체에 달리는 거 두 개구나.
또 배터리 다 됐다고.
맞아.
그랬잖아.
배터리, 네, 배터리 뺀다는 거 까먹었구나. 배터리 뺀다는 걸 까먹었어.
휘발유도 갖고 다니시네.
응?
이게
아하.
응.
이걸 이게 한 번은 앵꼬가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했거든요.
<laughs> 예비용으로.
근데 그 이후는 앵꼬가 안 생겨요. <laughs> 참 신기하게.
<laughs>
기름게지가 없나? 기름게지가 안 들어요?
뭐 이건 뭐, 예.
말이?
뭐 이게 급할 때는 뭐 그냥 끝까지 그냥 달려야 되니까.
한번 타보세요.
<laughs> 한번 주행 한번 해보세요. 저쪽에도 방지턱 있고요.
아, 참 다르네.
<laughs>
편안하네.
확실히 차이 많이 나세요?
예, 편안하네요.
저 오토바이 탈 줄 몰라서 제가.
딱 들어갈 때, 예, 꼬리뼈가 딱 눌러지는 그 느낌이 있네요.
음, 음,
예, 이게 이렇게 딱 들어갈 때 이렇게 벌써 꼬리뼈가 딱 이렇게 쿠션이 딱 들어가네, 보니까.
네.
<laughs> 한번 타보세요.
예, 괜찮네요.
예, 한번 타보세요.
한 번만,
응. 다리 딱 올리고 한번 타보세요. 에코북 한번 찍어드려요. 아유,
아니, 저 차 여기 있다 해야 될까요? 뭐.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다리 딱 올려보세요. 안전운전 하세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트가 좀 높아졌을 거예요. 이거 스펀지를 넣어서.
네. 그러지. 뭐 이게 한 2년 타면 또 다시 하고 뭐 그런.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안 떨어집니다.
아, 안에 밴드 뜯어져서 오신 분 한 분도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래요?
네.
예, 걱정하지 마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네,
또
예, 예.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laughs> 네.
예약도 안 했는데 오셔가지고.
아, 어차피 나
아침에 일이 없어서 그랬어요.
<laughs> 내가 아주 럭키한 케이스네, 그러면.
<laughs> 네, 그렇죠.
예. 이따 1시, 2시 예약이에요.
아, 그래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뭐 영상 하나 찍어드릴까요? 동영상 하나 찍어드릴까요?
아, 찍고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자, 오늘 그 수원의 용천시트에 와 있는데요.
<laughs>
제가 배달 대응하지만 허리가 많이 아파서 이렇게 그 소개로 왔거든요. 지인의 소개로. 그래서 오늘부터 한번 타보고 앞으로 이제 한 몇 개월 탄 다음에 다시 한번 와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시승의 느낌, 그 다음에 쿠션의 느낌, 그런 부분들까지 제가 한번 경험해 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배달하시는 우리 형님들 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갈게요.
네.